자, 최종 면접을 이제 가야 되는데, 아, 제작진한테 얘기를 들었어요. 준호 군이
네.
넥타이가 없대. 그래서 네. 특별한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.
오.
넥타이.
넥타이. 오. 뭐 마침 또 넥타이가 없네.
뭐 수제, 수제예요.
수제 넥타이.
네네.
오.
무슨 명품은 아니지만 그래도
네.
이야.
어느 정도 가격은 있습니다.
넥타이 멜 줄 알아?
음.
넥타이 솔직히 익숙하진 않았어요.
아이, 넥타이 매줄게.
어, 뭐야? 아.
직접 해줘야지.
아, 약간 아빠가 아빠가 아들 면접 보러 갈 때.
앉아요, 앉아, 앉아. 자,
아니, 그거는 회식 때.
어?
그거는 붙고 나서 회식 때. 이건 회식 때.
아, 회식 때. 회식 때.
오늘은 면접이에요.
알았지? 회식 때 이렇게.
아, 근데 이미 붙은 줄 알았네.
아, 근데 왜 좀 창의적인 거 없나?
약.
이게 할 때 여기를 딱 잡어. 쭉 요걸 내리면 쭉 올라가. 밑에 거를. 목이 꺾여?
아니, 괜찮습니다.
<laughs> 이거 하나만 딱 채워볼까? 위에 하나만.
자, 우리 또 가은이가 약간 좀 삐질 것 같아서 가은이도 내가 넥타이를
아, 진짜 민망해.
어우.
저번에 봤는데 이 머리끈 같은 걸 한번 하고 왔던 적이 있던 것 같아서
어. 어머,
오.
머리핀.
어, 대박.
와우.
자, 이거는 곱창인데 요거는 좀 면접 때는 좀 과할 것 같아요.
오.
그렇죠.
아, 요거는 좀 집에서 착용하시라고 이렇게 해서 삼 종 세트 저희가 이만 이천 원에.
곱창끈.
아야. <laughs>
오늘은 이게 나을 것 같은데, 면접 때는? 이 핀이?
자, 핀이나 아니면 단정하게 머리를 묶어도 되고.
그렇지.
어.
그거, 그것도 괜찮고.
그렇지. 반대쪽.
음.
어, 훨씬 단정하다.
음.
오케이. 근데 훨씬 더 진짜 이제, 이제야 진짜 면접 보는 사람들 같다.
음.
굉장히 단정하고 용모 단정하고 어, 딱 차분하고.
음.
자, 어떻게 선물 마음에들 들어요?
네, 아, 감사합니다.
진짜 마음에 들어서 저,
예.
진짜?
네, 진짜 감동 받았습니다. <laughs> 자, 네.
면접 끝나고 음.
채용이 안 되면 택, 택배로 좀 보내주세요.
반납하는 건가요?
음. <laughs>
아, 이거는 난 진담으로 촬영 끝나고 줘야 돼.
농담이에요. 농담.
또 다음 촬영 때 써야 돼.
아.
소품 실 거라서.
나.
<laughs>
오.
가은 양부터 가고.
음, 저는 사실 면접을 한두 번 정도 봤는데 그때 느꼈던 게 그냥 현장 가서 잘하는 게 최고더라고요.
어.
어.
그래서 막 너무 긴장하면 안 될 것 같고 그냥 내가 다 약간 죽여버리겠다 약간 이 마인드로.
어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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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뜩이나 지금 경호원 갔으니까 어, 죽여버리면 안 되고.
아, 저 네. 약간 그런 마인드로 좀 강하게 가면 될 것 같습니다.
실전에서도 잘 그 마음의 평정심이 잘 유지될 수 있도록 제가 한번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좋아요.
자, 우리 이제 면접 회사로 이제 출발을 할 거예요. 하기 전에 화이팅 한번 멋있게 딱 하고 출발합시다.
예. 어, 제가 너무 떨리는데요?
음.
손을 모아서 헤드!
헌턴!
화이팅!
화이팅!
가자!